네.
이게 화상병이에요, 이게.
네.
그러니까 일단 내가 한번 해볼게. 이건 내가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저지되는 게 보인다.
상당히 큽니다. 한 이 정도? 이 정도 되는. 그리고 잎을 보시면 빳빳하면서 건강합니다. 화상병에 걸렸다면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농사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글로바이오 장진욱입니다. 몇 년 전서부터 과수농가에서는 화상병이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화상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래전부터 아산 지역에서 한방 프로그램으로 배농사를 지어 오셨던 농가에서 안타깝게도 화상병이 발생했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나름 방안을 강구하면서 지금 상태에서 병의 확산만 막을 수 있다면 나머지는 극복할 수 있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하던 중 저와 대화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래전부터 피온을 알고 있었는데 피온이 화상병 확산을 막을 수 있겠는가? 저는 대답했습니다. 100% 장담하기는 어렵지만 가능성은 높다. 왜냐하면 지금보다 더 열악한 환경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일단 내가 해볼게 하시면서 확산방지 프로젝트를 시작하셨습니다. 확산만 안 된다고 하면 병든 가지를 제거하고 새 가지를 받아 키우면 폐원을 안 하고 정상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치열하게 화상병과 전쟁을 치르던 중 결국 주변의 신고로 관할 공무원들의 방문으로 이어져 화상병 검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옆에 있던 밭은 폐원을 결정했고 100주 중 6주 감염이 되면 폐원을 해야 하는데, 다행히 이곳은 감염 초기부터 한방효소와 피온 프로그램을 적용하여 확산을 막고 폐원 기준을 넘기지 않아 수확까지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다행입니다. 오늘은 화상병 검사 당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5개를 검사를 했는데 3개만 나오고.
하나는 희미하게 나오고 하나는 안 나오고.
그러니까 그게 신기하네. 저는 지금 그렇게 문제가 있다라고 한 거를 그 부분을 채취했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안 나왔다는 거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한 거야. 그 나무를 가지고. 근데 또 안 나왔어.
이야, 이거 신기하다 이거. 아, 분명히 그분들도 그게 전문가인데, 채취하는 건 전문가인데, 야, 이건 걸린 거 맞아 라고 해서 딱 했는데 안 나왔단 말이죠.
예. 예.
해보면 제가 볼 때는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아요. 바닥에다가 계속 주고 그러면은 일단 뿌리 쪽을 강화시켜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걸렸다면
빨리 치유할 수 있게끔 자기들이 자체적으로 나무가 뿌리에서 일단 먼저 빨리 치유를 하고, 엽면 시비는 저는 이제 더 이상 번지지 않게 해주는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한테 설명을 하시니까 그분들 반응은 어땠어요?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러니까 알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가지고 그럼 언제까지 할 수 있겠냐 그러길래 그 담당 공무원들 이달 말까지만 조사를 나와요.
음, 네.
이제 수확 다 하고 나서 이제 11월 달에 또 2차 조사가 나오거든요.
음.
올해까지는 제가 농사는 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확산이 안 되는 거 보면 제가 볼 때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안정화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사실은 이게 벌써 오래됐잖아요. 언제부터 걸린 걸 아셨죠?
지금 한 달 정도 됐죠.
아신 거가. 근데 그 뒤로 지금 더 이상 확산이 안 되고 그대로 있고,
예.
그러면 확산만 안 돼도 되는 건데 <laughs> 지금.
그렇지. 일단 확산만 안 돼도 되는 건데 하루는 바닥에 주고 하루는 엽면시비를 주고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 어제는 은을 뿌렸거든요.
음, 네.
은나노 뿌려가지고 지금 나무를 보시게 되면 약간 먼지 낀 것처럼 은색깔 좀 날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냥 하루는 바닥에 주고 하루는 피온 A하고 섞어서 은나노를 같이 병행하고 있어요.
음, 네.
아마 저 집은 다음 주 정도에 매립을 할 거예요.
음,
주변에 뭐 100m 이상 떨어져 있으니까 한번 끝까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음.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저희 본사 1544-2596, 1544-2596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